도지코인은 최근 저점 부근에서 가격 지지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영역은 계속해서 구매자에게 핵심 수준으로 작용합니다. 가격이 이 영역에 들어갈 때마다 RSI에 의해 형성된 지지선은 더 큰 손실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RSI 저점이 상승하면서 더 높은 저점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는 숨겨진 강세 divergence를 시사하는 중입니다. 하지만 도지코인 ETF 승인 날짜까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불확실성을 이겨내고 상승해줄 미공개 정보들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오늘 제가 영상으로 안내드릴 도지 지금 자리에서 한 달 안에 400%의 급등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한 매수 자리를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는 어느 코인이 먼저 반등의 선두주자로 나아갈 수 있을지 분석과 함께 먼저 움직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코인들의 급등의 움직임 그리고 이슈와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영상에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길이가 10분 정도로 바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기에 무리가 있습니다. 제가 그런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도지코인 요약한 자료와 제 개인적인 관점이 담긴 자료를 PDF 파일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한번 받아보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설문지 하나 작성해 주시면 제가 작성해 주신 모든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요약본 모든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모두 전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지 홀더 여러분들, 매매법 연구소 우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도지코인 지금 계속된 조정을 맞으면서 가격이 내려가던 중 추세 전환의 모습을 약간 보여주다가 다시 횡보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현재 많은 전문가들이 크게 한번 오를 거라는데 이거 도대체 언제 폭등할 것인지, 지금은 왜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하고 있는지 세세하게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오후장에서 40원대를 바라보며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고, 다행히도 꾸준하게 284원대 저항선과 233원대 지지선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가운데 세력들이 조금씩 물량을 모아가면서 매집을 맞춰놓고 이끌어가면서 횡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지코인 트럼프의 관세전쟁 이슈로 계속 조정을 맞으면서 내려왔어도 작년 12월 말까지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1월 초부터 흐름이 끊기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도 물량을 전량 매도하였고 지금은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다시 284원 선을 돌파해줘야 거래량에 힘이 실릴 수 있습니다.
일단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첫 번째는 이 도지가 284원 선을 언제 돌파하냐가 될 수 있겠고요. 거래량은 쉽게 설명드리면 결국에는 매도세와 매수세의 싸움이 터져야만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12월 달에 매수를 많이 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284원대 가격대를 돌파하기 시작하면 12월 달부터 매수했던 홀더분들이 대부분 익절하게 되면서 거래량이 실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4월 달부터 보시면요, 도지코인 현재 계속해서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여기서 추가적으로 파동으로 보신다고 하셔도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흐름대로 상승을 해주면서 284원대 저항선을 뚫어내는 순간 반등과 함께 급등이 나올 것이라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지금 이 횡보하고 있는 2파 자리가 저희에게는 기회의 구간이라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오늘도 도지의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자 이벤트 한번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 작은 이벤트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 저번 달과 이번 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가장 찾아주시고 관심있게 봐주신 저 우프로의 트레이딩 지표 프로그램을 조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차트에서 여러가지 신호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250가지의 모멘텀 지표들을 결합하여 제작해낸 지표이고 각각 최적의 타점을 잡아줘 쉽게 의미 있는 거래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지표입니다. 대부분 트레이딩을 접하는 분들이라면 언제 매수를 해야 할지 언제 매도를 해야 할지 고려해야 할 상황에 놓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저 우프로의 트레이딩 지표를 사용함으로써 필수적으로 봐야 할 항목들, 예를 들어 거래량, 추세의 힘, 추세 반전 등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RSI, 이평선 등 기본적인 보조지표를 보고 봐야 할 항목들을 지표가 파악해줘서 초보자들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지표로 사용이 되는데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프로그램을 받으시고 나서 이 프로그램에만 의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은 늘지가 않습니다. 프로그램만 키면 알아서 타점을 잡아주니 저 같아도 코인 공부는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이 계속 업데이트를 해 나가면서 시간이 빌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코인 지식도 높아지고 그 사이에 투자 자산도 매일마다 늘어나고 있어서 나중에는 차트를 보는 눈이 확연히 달라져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저번 달과 저저번 달 제일 인기가 좋았던 이벤트인 만큼 다음 달까지 연장으로 딱 한 달만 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설문지에 설문을 해주시면 제가 프로그램 들어있는 파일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저 우프로의 지표에만 너무 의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률은 늘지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제 영상을 보시고 계신다면 이미 많은 코인 트레이더들의 영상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다 보면 현금 이벤트나 여러가지 이벤트들 한다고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제가 현금 이벤트나 여러 다른 이벤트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이유는 저 우프로의 지표가 여러분들이 직접 시장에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고 그런 트레이딩 실력을 만들어 가시는 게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투자 공부를 쉽고 적극적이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발간했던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우프로의 전자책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면 이 책을 읽어보시는 모든 분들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 책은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장과 하락장과 관계없이 24시간 언제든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법들이 담겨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저 우프로의 전자책 이벤트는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전자책을 받아보시는 방법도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설문지를 작성을 하시게 되면 제가 따로 한 분씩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저 우프로의 전자책 받아보시고 싶다고 하시면 바로 전자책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의 관련 기사를 한번 보고 갈게요. 도지코인은 게임을 확장하고 피파 라이벌은 출시됩니다 라는 기사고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도지코인 플레이스 아웃 및 도지 OS로 게임 확장, 피파 라이벌 출시. 도지코인은 제도적 지원과 광범위한 시장 참여를 얻습니다. 피파 라이벌은 블록체인 스포츠 게임 통합을 촉진합니다. 도지코인은 플레이스 아웃의 새로운 이니셔티브를 통해 대대적인 게임 확장을 시작했으며 피파 라이벌 게임 플랫폼이 가동되어 블록체인 통합을 선보였습니다. 플레이스 아웃을 통한 도지코인 확장은 상당한 기관 지원을 통해 커뮤니티 및 시장 역학을 향상시키는 반면 피파 리발스라는 스포츠 게임의 혁신에 불을 붙입니다. 도지코인 게임 통합을 위해 플레이스 아웃과 협력. 플레이스 아웃이 주도하는 도지코인의 게임 이니셔티브는 블록체인과 게임을 통합하여 보다 광범위한 시장 사용 사례를 목표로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마이도지 지갑 및 도지넬스와 긴밀하게 통합됩니다. 핵심 리더인 제임슨 오지림은 커뮤니티와 기술을 통합하는 데 있어 도지 OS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그레이스케일의 도지코인 트러스트는 기관의 관심을 강조합니다. 기관 지원은 도지코인의 시장 활동을 촉진합니다. 도지코인 이니셔티브는 그레이스케일 및 코인베이스와 같은 기관의 관심에 의해 사용량 증가가 예측됨에 따라 on-chain 활동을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플레이스 아웃의 벤처는 블록체인 채택의 증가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도지코인의 효용성이 변화하고 있으며 기관의 지원을 받고 있음을 의미한다. 블록체인 게임은 전통적인 금융 부문에서 디지털 통화에 대한 인식을 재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도지코인이 게임 생태계를 확장하고 피파 라이벌을 출시한다 라는 내용인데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플레이스 아웃과 도지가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기관의 협력들 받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앞으로 이제 도지코인 반등이 나와 줄 건데요. 자, 그리고 도지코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밈코인이다 보니까 반등이 한번 나와서 쭉 올라가 준다면 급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반등 이번에 다음 자리에서 300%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기회를 우리가 잘 잡으셔서 수익과 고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데요. 이번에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제가 다 잡아두었으니까요. 저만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과 고수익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도지코인에게 가장 크게 적용될 이슈로는 게임 생태계의 강화 이슈와 그리고 기관의 적극적인 협력에 대한 이슈에 달려 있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도지의 상승 모멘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뉴스로 아시기 전에 확실한 분석과 정보를 통해서 미리 움직이셔야 합니다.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린 도지코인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언제 284원 선을 돌파할지, 상승 모멘텀이 언제부터 나올지 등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자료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받아갈 수 있으니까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게 되면 제가 상세하게 분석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들 대응 전략집 확인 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진입하기 좋은 코인들 진입가, 목표가도 저 우프로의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저 우프로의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지표와 전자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설문지 작성해주시면 제가 한 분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